월성원전 언제 문 닫냐고 대통령의 말씀으로 시작됐던 탈원전 관련 불법 사건 과정에서 어, 장관이 너 죽어볼래? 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었습니다마는 어, 신한울 삼, 사호기에 대해서 이제는 한수원이 발전사업 허가 기간을 연장해달라고 정부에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아, 이게 한수원이 정부의 분위기를 모르는 것이 아닐 텐데 이제 정권이 끝나면 이 무리한 신한울 삼, 사호기 폐쇄가 법상 책임을 감당할 것 같, 지, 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그 책임을 피하기 위해서 한수원이 이렇게 내는 것인지 아니면, 어, 정말 이것을 살려가려고 노력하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너 죽을래 했던 분위기에 비춰보면 꼭 위의 눈치를 보고 하는 것은 아닌 것 같고 이게 정권 말에 불법인 위의 지시나 뜻을 받들다가 내가 처벌받을 수는 없다는 그런 절박한 과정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책이 국익이 아니라 허황한 이념에 사로잡혀서 월성 일 호기, 신고리 오, 육 호기 그리고 신한울 삼, 사호기까지 다 비슷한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마는 이번 윤석열 검찰총장 직무배제 과정에서 법원이라든지 감찰위원회라든지 우리 사회 곳곳에서 책임을 맡은 영역에서 자기의 소신을 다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최악의 상황을 막았습니다마는 한수원이나 원전 정책을 추진하는 공무원들 중에서도 이제 눈치 보지 말고 정말 소신과 법에 따라서 업무를 집행해 줄 것을 간곡히 기대합니다.